오늘은 우리 한화 이글스의 4번 타자 노시환 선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노시환 선수는 2019년도 드래프트에 우리 한화 이글스의 사실 특별한 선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자, 1순위 뭐로 노시환 선수를 뽑았는데요. 1차 지명은 저희가 이제 연고지로 선택한 변우혁 선수였고, 그 다음에 뭐 유로결 선수도 있고 김이한 선수도 있고 뭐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노시환 선수 앞에 이렇게 귀엽죠? 노시환 선수 <laughs> 어릴 적 모습인데, 그리고 이제 유장혁 선수, 노시환 선수, 이제 유로결 선수죠. 김현미 선수는 이때 뽑힌 선수로서 아시아 청소년 야구 대표팀에도 했던 선수들입니다. 그래서 되게 잘 뽑은 어쨌든 2019년도 드래프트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때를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2019년도 드래프트에는 이제 기아 타이거즈의 김기훈 선수, 뭐 여러 선수들이 있죠. 이 1순위들, 영고 지명 선수를 제외하고, 그 다음에 우리에게 가장 희망적이었던 건 뭐냐면 이대은 선수와 이학주 선수가 노시환 선수 앞순번에 뽑혔거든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를 뽑은 거는 사실 우리 한화이글스에서는 굉장한 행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 두 선수는 지금 KBO 리그에 안 보인 지가 좀 오래되셨죠. 자, 그래서 한화의 노시환 선수를 우리가 뽑을 수 없었을 것 같았지만 뽑았다는 게 저는 한화이글스의 굉장한 선물이자 축복이었고요. 이해에 그러면 이 두 선수를 제외하고 나머지 선수들이 과연 지금 현재 어떤 활약을 펼치고 있냐, 일단 이 부분부터 봐야겠죠. 자, 김기훈 선수인데요. 지금 현재 뭐 이렇게 큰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19라운드 1차에 뽑혔는데 뭐 이제 5경기에서 방어율 1.04니까 이거는 이제 큰 의미가 없다고 보고, 대다수의 올해 올 시즌에도 뭐 나와서 5.5, 아, 올 시즌이 아니지. 올 시즌도 4경기밖에 나오지 않았어요. 2019년도에는 좀 큰 기대를 갖고, 왜냐면 이제 1차로 뽑았으니까 나왔는데 되게 좋지 않아서 5점대 5점대 방어율을 기록하고 군대 갔다 온 거죠, 이거는. 자, 어쨌든 김대한 선수도 뭐 두산에서 엄청 기대를 하고 있지만 사실 뭐 전혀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노시환 선수보다 앞에 뽑혔지만 지금 전혀 재미가 없죠. 네. 그리고 서준호 선수는 이제 아예 보이지도 않죠. 은퇴하신 거죠. 박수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19라운드 1차 선수들 제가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백승건 선수도 역시 없죠. 전혀 좀 재밌지가 못합니다. 자, 그 다음에 LG 이종영 선수 이번에 이제 군대 와서 복귀를 했는데 아주 좋은 투수라고 기대를 하고 있지만 이때는 이제 오히려 좋았죠. 군대 가기 전이 더 좋았어요, 성적이. 갔다 와서는 이제 4점대 방어율, 가기 전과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뭐 이 정도 선수가 되게 좋은 선수고, 키움의 박주성 선수, 노시환 선수가 최근 홈런을 쳤는데 어쨌든 키움에서도 이렇게 현재 군대를 갔다 와서 하고 있는데 뭐 그렇게 좋다고 볼 수는 없죠. 변우혁 선수는 이제 우리가 트레이드로 보냈죠. 한화에서 이제 이 정도 큰 기대를 받았으나 생각보다 좋지 못한 성적을 보내서 군대 갔다 오고 나서 이제 트레이드를 했고, 왜냐면 이제 1루랑 3루가 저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기아에 가서 작년에 이제 어마어마한 성적을 보였는데 올해에는 다시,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를 평균에서 배제시키기는 해야 돼요. 자, 어쨌든 변우혁 선수도 있고요. 원태인 선수만 어마어마한 성적을 이제 내고 있죠. 올해는 오히려 사실 이제 3.66이 작년에 타고 투저 시즌이니까 3.24, 3.66, 3.14, 그래서 방어율 3점 초반대에 엄청난 국가대표 투수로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원태인 선수 한 명을 제외하고는 이제 마지막 전용주 선수인데요. 뭐 올 시즌 갑자기 너무 잘 던져 이제 좌완 스페셜리스트로 하고 있는데 올 시즌이 이렇게 표본이 적어요. 너무 잘하고 있는 거지 통산으로는 몰라서 아직 이제 이 선수가 계속 이런 방어율을 기록할 거라고 저는 뭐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의 자랑스러운 노시환 선수인데요. 입단 초, 그러니까 제가 문현빈 선수에 대해서 기록을 할 때도 설명을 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보통 3년 차에 이제 이 선수가 잘하는 선수냐 못하는 선수냐가 판가름이 나요. 이렇게 꾸준하게 출전 기회를 받았을 때. 그래서 3년 차에 이제 확 성적이 향상했고 홈런도 뭐 이제 2년 차에도 18개였죠. 타율이 낮았지만. 그리고 4년 차, 5년 차, 이게 우리 가슴속에서 우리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는 노시환 선수의 홈런왕 타점왕을 기록했던 이 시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안 좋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드래프트 전체로 봤을 때 원태인 선수 제외, 아직은 모르죠. 노시환 선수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원태인 선수보다 더 훌륭한 선수이기도 했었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원태인 선수와 뭐 1, 2 순위를 다투는 그런 2019 드래프트의 엄청난 한화 이글스의 선물이다 라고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노시환 선수가 그러면 요거는 이제 살짝 정리하다가 빨리 왔네요. 뭐 올해 홈런을 친 건데, 네, 어쨌든 149를 치고 요거는 나중에 설명을 할게요. 그럼 노시환 선수가 과연 계속 우리가 부진하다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정말로 노시환 선수가 어떤 타격을 하고 있고 어떤 문제점이 있고 어떤 장점이 있는지 제가 완벽하게 데이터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첫 번째는 노시환 선수는 저 드래프트에서 우리 한화이글스에는 정말 선물과 보물 같은 존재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혹시 체조? 뭐 리듬 체조나 뭐 여러 가지 수영이나 이런 거 점수 매기는 거 아시죠? 가장 높은 점수와 가장 낮은 점수를 제외하고 평균을 매기잖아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뭐 통산 타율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높았던 이 23년도를 제외시키고 19년도를 제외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뭐 2할 2푼, 2할 7푼, 2할 8푼, 2할 7푼 정도 하고 있는데요. 올 시즌은 극심한 투고 타자 시즌이기 때문에 2할 5푼 1리 정도로 본다면 통산 타율보다는 조금 못 친다 정도로 볼 수 있고요. 자, 다른 거보다는 이제 WRC 플러스만 볼게요. 이 100점을 평균으로 한 이 타자의 득점 생산 능력을 보면 120, 115 했다가 작년에 100, 올해 이제 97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냉정하게 작년과 큰 차이가 없다. 요 시즌이 더 잘했다. 제가 이 부분에서도 이제 먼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외국인 투수의 퀄리티가 높아짐에 따라 노시환 선수의 성적이 부진하고 있다라고 먼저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승리 확률 기여도에서도 0.47, 0.38, 0.42가 평균이에요. 이 2023년도 가장 잘했던 때가 너무 높았을 뿐 올해가 부진하고 있는 건 맞긴 맞습니다. 마이너스 0.97이니까요. 자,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이제 뭐 타격, 잘 치는 존은 이제 낮은 쪽 직구와 바깥쪽 낮은 직구입니다. 그리고 대다수가 그냥 평이한, 뭐 실제로 타율이 낮으니까. 그리고 타구 분포도는요, 노시환 선수의 밸런스는 뭐 생각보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 타격 밸런스 한쪽으로 치우치면 밸런스가 무너져 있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 선수의 폼이 어떤 폼을, 희한한 폼을 갖던 뭐 아주 좋은 폼을 갖던 간에 이 밸런스 자체는 타구 분포도로 사실 제일 잘 나타나요. 근데 노시환 선수의 밸런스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그런데 이제 삼진 분포도를 보면은 정확하게 몸쪽이 약점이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몸쪽이 약점이다. 그리고 우타자는 원래 이쪽으로 46에서 7% 정도가 나가요. 어떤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베라토 선수는 이제 좌타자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46에서 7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노시환 선수를 완벽하게 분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자료 가지고는 좀 부족해서 상세하게 자료를 분석하는 스태티즈 자료로 오늘은 분석을 할 건데요. 자, 노시환 선수의 승리 기여도입니다. 자, 이거는 노시환 선수의 승리 기여도라기보다는 저 모든 삼루수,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 좀 노시환 선수는 우리 한화이글스의 모든 삼루수라고 봐도 되잖아요. 교체가 없었으니까. 근데 LG 같은 선수는 문보경 선수가 최근에는 지명타자와 뭐 1루수 수비도 하긴 하거든요. 키움도 송성문 선수가 전부 다 3루를 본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쨌든 이 전체 팀의 3루수 승리 기여도를 통해서 우리 노시환 선수가 어느 정도의 성적을 나타내고 있는지 확인을 할 거고요. 노시환 선수는 전체 6등 정도를 하고 있는데 자, 지금 보면은 1등인 LG와 2등은 키움을 제외하고는 3, 4, 5, 6에서 굉장히 비슷한 성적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니까 그래, 우리 팬심 담아서 노시환 선수는 리그 3등 정도 구간이다. 3등 정도. 1등 구간이 이제 워낙 높으니까 3등 정도의 구간을 기록하고 있다. 왜냐하면 이제 7, 8, 9는 굉장히 낮잖아요. 그래서 3등 정도의 구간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공격에서 WAR은 3위고 수비에선 놀랍게도 8위입니다. 그러니까 김휘집 선수와 차이가 없어요. 제가 볼 때 이거는 수비가 열했던 적이 있습니다. 한창 슬럼프에 빠질 때 수비도 못하더라고요. 막 말도 안 되는 끝내기 실책도 하고 그랬었죠. 그리고 체력적으로 당연히 부침이 있을 수밖에 없죠. 혼자서 3루를 다 보고 있으니까. 이런 팀은 저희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면에서 노시환 선수의 수비 백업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기록에서. 자, 그리고 타격 생산력에서만 확인하면은요, 이 3루에서 뭐 위즈덤 선수랑 김도영 선수가 있었던 3루가 워낙 높고요. 문보경 선수도 워낙 잘해주고 있고, SSG에서는 뭐 최정 선수도 있는데, 타격 생산성에서는 이제 한화의 노시환 선수가 4위 정도다. 그러니까 뭐 1위 팀 4번 타자라고 볼 수 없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준수하다. 자, 그리고 여기 노시환 선수의 삼진율은 생각보다 엄청 높다. 그러니까 삼성에 이제 김영우 선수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30%고 이제 한화 그 SSG 최정 선수도 최근에 삼진율이 너무 높거든요. 최정 선수만 있는 건 아니지만요. 근데 노시환 선수가 이제 3위 뒤에서 꼴찌. 그러니까 삼진율은 8등이다. 이게 우리의 가슴속에 와닿아서 별로 이제 만족스럽지 못하다. 그리고 노시환 선수는 볼넷을 잘 못 얻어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자, 눈높이를 여러 전체 타자로 보지 말고요. 3루수 한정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노시환 선수를 판단할 때 리그 전체 정상급 타자와 비교하면 이제 안 돼요. 노시환 선수는 그냥 3루 한정으로 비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3루 한정으로 봤을 때는 볼넷도 생각보다 4등으로 준수하게 얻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바빕이라는 거는 이제 인플레이 안타 타구 비율인데 이게 좀 전문 용어긴 한데 어쨌든 바빕이 0.259예요. 그럼 노시환 선수의 바빕은 현재 타율보다는 높지만 3루 한정으로도 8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타격은 냉정하게 말해서 별로 좋지 않다. 당연히 뭐 2할 때 2할 2푼대 타율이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바빕으로 봐서는 뭐 앞으로 좋아질 여지는 있다. 그러니까 운도 없었다 이런 거죠. 네. 더 상세하게 이제 계속 분석을 할 텐데요. 승리 확률 기여도에서도 기아가 1위, SSG가 2위, LG가 3위, 키움이 4위, 노시환 선수는 한화 그 자체입니다. 혼자 다 뛰고 있으니까 5위를 하고 있고, 가장 좋은 건 득점권 상황에서 놀랍게도 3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득점권 상황에서만큼은 상당히 좋은 지표를 차지하고 있다. 그래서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승리 득점권 상황에서 승리 기여도는 3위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네, 승리 확률 기여도에서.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 클러치 상황에서는 아직까지도 준수하게, 그러니까 득점권 상황에서 굉장히 우리 눈에는 잘 못 치는 것 같은데 그래도 3위의 타율을 보이고 있어요, 실제로. 자, 그리고 이제 파워를 확인할 텐데요. 파워는 당연히 상당히 높은 타자죠. 그래서 파워는 3위입니다. 위즈덤 선수랑 김도영 선수가 1위. 근데 위즈덤 선수가 올 시즌은 더 많이 하고 있으니까 홈런도 20개고. 그래서 파워 순장타율, 그러니까 파워를 보면은 순장타율에서 기아가 1위, SSG가 2위, 그리고 한화인 노시환 선수가 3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키움은 송성문 선수가 14개인데 이제 나눠 쳤기 때문에 21개고 노시환 선수가 뭐 1위가 맞아요. 그래 LG의 문보경 선수가 홈런 2위가 15개로 홈런 2위가 맞고요. <clears throat> 홈런 16개인가 15개였나 아무튼 그렇죠. 국내 타자 중에 홈런 1위는 노시환 선수가 맞으니까요. 자, 그리고 타점인 경우에도 뭐 키움이 1위인데 송성문 선수의 타점은 51개예요. 그리고 이 한화의 노시환 선수의 타점은 59개입니다. 뭐 문보경 선수는 63개인데 이 3루는 한화는 혼자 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3루수 전체 리그에서 한화의 타점도 노시환 선수가 3위다. 그러니까 득점 면에서, 홈런 면에서, 장타율 면에서는 노시환 선수의 타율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꽤나 한화 이글스를 이끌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놀랍게도 도루를 노시환 선수가 10개를 하고 있어요. 송성문 선수가 12개고. 그래서 3루 타격 지표에서 도루가 2위입니다. 놀랍게도 노시환 선수의 올해 도루는 2위예요. 하지만 도루 실패도 4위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뭐 이런 도루를 했던 어떤 팀에 대한 지표는 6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빕의 타율이 아까 낮다고 했죠. 9위예요. 9위. 바빕이 9위야. 그래서 2할 5푼 9리인데요. 뭐 2할 3푼 2리의 타율을 치고 있으니까 뭐 반등의 조짐은 있습니다. 뭐 저는 노시환 선수가 냉정하게 2할 5푼만 쳐줘도 올해 작년과 같은 성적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올해는 투고 타저 시즌이기 때문에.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2할 5푼만 쳐주더라도 후반기 합쳐서 올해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노시환 선수의 장점부터 먼저 말씀드릴까요? 잘 맞은 라인 드라이브 타율의 비율이 18.8%로 이 기아의 19%와 함께 2위지만 거의 1위와 근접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제 말씀드릴게요. 땅볼 비율인데요. 빗맞은 안타라고 볼 수도 있고 낮은 발사각을 하는 거죠. 땅볼이 36.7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내야 뜬공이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7.8%. 근데 뭐 아주 많진 않아요. 다른 선수도 많은 선수가 있으니까 빗맞은 타구죠 이게. 외야 뜬공의 비율이 36.7, 그리고 뜬볼이 44.5로 이 비율이 중요해요. 땅볼과 그라운드 비율이 평균이 1.1이거든요. 그런데 땅볼이 적을수록 뜬공이 많다는 거죠. 노시환 선수가 전형적으로 누워서 치는 타자잖아요. 홈런을 치고 싶어서. 그래서 보면은 기아 0.7, 한화 0.8, 최정희 선수가 있는 SSG 0.7로 3루 거포 한정으로, 그러니까 이 선수들은 확실히 거포용 타자라는 거며 홈런 뜬공 비율, 그러니까 공이 떴을 때 홈런을 치는 비율을 말하는 건데 기아의 위즈덤이라 어쨌든 기아 선수가 18%, 노시환 선수가 15.6%, 그리고 SSG의 최정이 있는 이 SSG가 1위로 확실히 이 세 타자는 홈런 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표에서 알 수 있듯이 노시환 선수는 홈런 스윙을 노리고 있는 게 맞아요. 인터뷰에서도 말씀드렸죠. 최근 인터뷰에 이거를 되게 싫어하는 우리 한화 팬들도 많은데 타율은 올해 어차피 글렀으니 홈런을 노리겠다라고 노시환 선수가 인터뷰를 한 적도 있거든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 확실히 홈런을 노리고 치고 있다라는 걸 이 타구 분포도에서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송성문 선수를 우리가 좋아하는 게 홈런을 노리고 있지 않다는 거죠. 송성문 선수는 그래도 노시환 선수와 홈런 타구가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낱낱이 파헤치려면은 우리가 노시환 선수가 뭐 looking 삼진이 많다. 그러니까 가운데 들어오는 공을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 안 치다가 뭐 말도 안 되는 타구에 아웃을 당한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요 지표를 가져왔는데요. 노시환 선수가 그냥 looking, 공을 휘두르지 않고 쳐다보는 비율이 몇이냐? 6입니다. 그러니까 3루 한정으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1위, 2위, 3위 이제 보면은 노시환 선수가 그러면 진짜 뜬공만 멀뚱멀뚱 보는 타자냐라고 하면은 그렇진 않습니다. 그냥 6이에요. 6위. 그리고 들어오는 공을 헛스윙하는 비율도 있잖아요. 못 치는 타자. 그러니까 헛스윙하는 건 이제 굉장히 타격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거죠. 공을 보고 말도 안 되는 공에 휘두르니까. 우리가 채은성 선수와 노시환 선수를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공에 헛스윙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리그 전체 3번으로 봤을 때는 6입니다. 그러니까 평균보다 아래 괜찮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looking과 헛스윙을 합한 비율은 오히려 더 좋습니다. 7이에요. 7위. 24.4%로. 그러니까 생각보다는 그렇게 멍청한 타자는 아니다라는 거를 이 비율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이 노시환 선수가 올해 왜 약한지, 그리고 왜 이 부분 때문에 노시환 선수가 문제점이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자, 포심에 관해서 굉장히 안 좋아요.
포심의 구종 가치가 꼴찌입니다. 꼴찌. 마이너스 8.1이에요. 그리고 작년보다 노시환 선수의 타격이 낮아진 이유가 이 부분에 확실하게 있습니다. 자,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외국인 선수들의 공이 어떻죠? 상당히 빠르죠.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이 포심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노시환 선수가 놀랍게도 유일하게 플러스를 작용하는 부분이 이 슬라이더입니다. 자, 슬라이더는 직구처럼 오다가 휘는 구종이거든요. 그래서 직구보다는 느리죠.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올 시즌 1호 홈런도 그 KT 박영현 선수의 슬라이더를 쳐서 홈런을 쳤거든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슬라이더에 강점을 갖습니다. 왜냐? 노시환 선수는요, 이 지표를 분석했을 때 150 이상의 빠른 강속구 투심에 지금 상당한 약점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오히려 150 미만의 투수들이 즐비했을 때는 장점을 보이고 있어요. 그게 2023년도의 노시환 선수고요. 작년과 올해 투수들의 구속이 빨라짐에 따라 노시환 선수가 그 타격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가 정확한 노시환 선수의 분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점을 보이는 게요, 이 체인지업도 약점이에요. 체인지업은 어떻죠? 직구처럼 오다가 아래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많은 약점을, 가장 큰 약점을 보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노시환 선수는 홈런을 치고 싶어서 직구에 스윙을 맞춰서 누워버리는 타자거든요. 그리고 커브라는 거에 왜 약점을 보고 있냐? 커브는 직구에 완전히 노리고 있는 타자에게 타이밍을 뺏는 구종이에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가 이런 구종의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직구와 비슷한 계열인 투심과 커터에는 많은 약점을 보이지 않다는 게 이 지표에서 확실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포크볼은 뭐 구종 자체가 어려우니까, 그리고 이것도 직구처럼 오다 떨어지니까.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약점이 여기에 완벽하게 드러나 있어요. 네. 자, 그리고 그러면은 이런 것도 우리가 보고 있죠. 노시환 선수를 수비 때문에 빼지 말아야 된다. 노시환 선수가 수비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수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니까 김경문 감독님이 수비에서 빼지 말라고 했잖아요. 자, 이거는 전체 종합 수비 지표입니다. 수비 승리 기여도예요. LG랑 두산이 1, 2위고요. 그 다음에 한화이글스는 3위 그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5위, 기록은 5위인데 뭐 냉정하게 한화이글스는 전체 수비 지표에서 3위 그룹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기아부터는 상당히 낮은 지표를 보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한화이글스의 수비는 올 시즌 나쁘지가 않다. 자, 그런데 수비 지표는 포수도 있고 내야도 있고 외야도 있잖아요. 그래서 포수를 보면은 오히려 포수의 한화 수비 지표는 훨씬 좋다. 그리고 되게 놀랍게도 기아가 수비 지표가 되게 높죠. 전체 지표에서. 그래서 기아는 포수가 잘하지만 내 외야에서 다 까먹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삼성도 포수 지표는 되게 좋죠. SSG도. 그래서 한화도 되게 좋고 오히려 이런 그룹이 아래 그룹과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래서 내야 전체를 보면은요, 한화 이글스가 7, 이게 되게 안 좋아요. 내야 전체입니다. 3루가 아니라 상당히 안 좋은 건 맞아요. 한화 이글스를 자체를 보면요, 마이너스 5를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이 6위 그룹과도 차이가 엄청나죠. 그런데 3루만 봤을 때도 사실 안 좋습니다. 네, 7위죠, 7위. 지금 보면은 여기도 7위, 여기도 7위. 그래서 냉정하게 보면은 한화 이글스의 전체 지표보다는 노시환 선수가 좋기는 해요. 네, 전체 지표보다는. 그래서 안 빼고 있기는 한데, 뭐 노시환 선수가 기가 막히게 수비가 좋다는 데는 동의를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화 이글스의 내야 수비보다는 좋지만, 그래서 이 3루만 봤을 때도 그렇고, 좀 제가 봤을 때는 노시환 선수 이제 체력도 힘들 테니 아무래도 좀 3루 백업도 좀 확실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올스타 브레이크에 3루 백업으로 이제 이도훈 선수와 다른 선수를 이제 노시환 선수의 백업으로 좀 할 거다라고 이야기도 나왔죠. 근데 한화 외야가 오히려 2위입니다. 그러니까 한화 외야가 지금 대박이에요. 한화 외야가 올 시즌에 작년에 있던 선수로 구성이 아예 안 됐거든요. 문현빈, 리베라토, 이진영, 그리고 플로리오를 했잖아요. <laughs> 근데 외야가 2위예요, 2위. 그래서 한화의 외야는 정말 이제는 강팀으로 갔다라는 걸 잠깐 말씀드리면서, 자, 노시환 선수가 홈런 친 거를 제가 다 모았습니다. 다 모았어요. 어떤 타구를 홈런을 쳤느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노시환 선수가 150 이상의 직구에는 굉장히 약하다는 거, 그리고 슬라이더가 장점이 있다고 아까 봤죠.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홈런 145의 직구 홈런입니다. 네. 그리고 역시 이건 이제 같은 자료예요. 요 키움전에서 아주 우리를 극적인 승리를 얻었던 145의 직구. 그리고 자, 슬라이더의 장점을 갖고 있죠. 135의 슬라이더. 자, 그리고 투심에도 홈런. 아까 말씀드렸죠. 투심에도 장점을 가지고 있다. 직구와 비슷한 커브로 홈런을 하나 치기는 했네요. 네. 또 슬라이더의 홈런, 슬라이더의 홈런, 슬라이더의 홈런, 직구 146의 홈런, 커브의 홈런, 뭐 노림수가 걸려들 수 있죠. 슬라이더의 홈런, 커터의 홈런, 지금 보이시죠? 슬라이더의 홈런, 직구 145의 홈런, 커터의 홈런. 자, 그래서 지금 모든 지표를 봤을 때 눈에 보이시나요? 노시환 선수가 친 홈런은 145에서 136의 직구, 그리고 139에서 136 정도의 슬라이더, 그리고 커브를 노려서 친 홈런 2개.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요, 150 이상의 직구의 스윙에 완벽한 약점을 가지고 있는 타자입니다. 자, 그래서 그게 왜 그럴까? 노시환 선수가 정말 배트 스피드가 느려서일 수도 있고요. 그게 왜 그럴까를 나타내주는 완벽한 분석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대호 선수와 노시환 선수가 유튜브에서 나왔을 텐데 아시안 게임 갔을 때 스윙은 간결하고 홈런 치려고 했던 게 아니라 홈런이 나왔다고 하죠. 그래, 팀을 위해서 어떻게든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는, 우리가 문현빈 선수에게 보고 있는 그런 타격이죠. 하지만 요즘은 뭔가 보여주려고 스윙이 너무 커졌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23년도가 노시환 선수에게 완전한 독이 되는 시즌이었습니다. 홈런왕을 해버렸어요. 그리고 홈런왕과 타점왕을 했죠. 그러니까 노시환 선수가 홈런의 맛을 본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 올스타 브레이크 기간 동안에 그 홈런 더비 나갔다 오면은 타격 밸런스가 무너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보여주려고 스윙이 커졌기 때문에 모든 게 다 무너진 게 노시환 선수의 상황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laughs> 인터뷰에서도 놀랍게 이제 홈런을 노려야겠다고 했잖아요. 이 부분이 노시환 선수에게 약점이 지나가면서 23년도 이후 외국인 투수들의 구속의 증가와 함께 뭐 한국 선수들도 구속이 증가했죠. 꾸준히 노시환 선수는 지금 하향세를 보이고 있는 게 맞습니다. 이게 노시환 선수에 대한 완벽한 분석입니다. 자, 그래서 그거는 타격에 대한 분석이고요. 저는 노시환 선수가 어떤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분석도 좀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노시환 선수는 냉정하게 말해서 우리 한화 이글스가 갖기 힘든 거포 4번 타자는 맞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잘해야 되고 앞으로 우리가 키워야 되고 그리고 이 19년도 드래프트에서 선물 같은 선수가 맞아요. 그러니까 노시환 선수는 단점이 있지만 분명히 장점도 어마어마하게 많은 타자예요. 그래서 노시환 선수의 성격을 보면은 MBTI가 낙천적이고 솔직한 모습으로 즐겁게 해주는 능력이 뛰어난 타입이에요. 그래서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잘 하는데요. 이거는 성적이 잘 나왔을 때입니다. 성적이 나쁘니까 표정도 안 좋고 이러죠. 하지만 노시환 선수의 장점을 그렇게 보고 있어요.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만 생각하는 약간 그런 장점인 그런 성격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저는 단점보다는 장점으로 나타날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를 봤는데, 네. 어쨌든 주의할 점, 네. 감정적인, 그러니까 갈등을 회피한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가 볼 때는 노시환 선수가 본인이 약점을 지금 극복하려는 게 아니라 본인의 약점을 좀 회피한다고 좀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좀 노시환 선수에게 네, 좀 단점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바빕에 대한 설명인데 어쨌든 네, 다 했고요. 요 부분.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하다. 왜냐, 어쨌든 뭐 안현민 선수가 뭐 1위로 올라갈 것 같지만 국내 타자 중 홈런이 1위예요. 파워만큼은 타고났다는 거죠. 뭐 올 겨울에 웨이트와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뭐 좀 몸을 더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사실은 약간 우리가 보기엔 뚱뚱하잖아요. 그리고 노시환 선수가 타점도 4위입니다. 그래서 노시환 선수는 한화 이글스의 정말 중요한 선수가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그만큼 기다리기 때문에 그만큼 실망한 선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타격 약점을 확실하게 보완하는 그런 올 시즌 그리고 앞으로의 시즌을 바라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이렇게 잘 칠 때는 잘 웃잖아요. 귀엽잖아요. 이런 선수이기를 바랍니다. 제가 뭐 일개 방구석 유튜버지만 그래도 최대한 객관적 자료에 근거해서 노시환 선수를 분석했고요. 우리 한화 이글스 팬들에게 바라는 점은 아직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주 못하고 있지 않다. 그리고 충분히 좋은 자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희망을 가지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